네, 그 커스텀 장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면은 저희가 앞으로 이제 선계 때 장비 파밍 방향성을 어떻게 가져갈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잘 아시는 뭐 출혈 세팅이나 뭐 과소모, 뭐 석화, 뭐 빙결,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이제 세팅들이 다 존재하는데 저희가 추구하는 바는 그 각종 세팅들이 그 잘 어울리는 전직들이 다 존재하고 가령 뭐 버서커는 출혈 세팅을 입으면 좀 더 잘 어울리는 거죠. 네, 그리고 그 효과들을 커스텀 에픽이 좀 더 완성시켜 줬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방향성을 잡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지금 악한 세팅 같은 경우에는 커스텀 옵션에서 뭐 어, 에이치피가 특정 이하로 내려가면은 스킬 공격력 증가라던가 이런 유효 옵션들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말이죠. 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뭐 다양한 셋, 그런 아이템 세팅들이 예, 다채롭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전반적인 성능을 다 이제 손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야, 이런 작업들은 이제 선계 때 반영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신규 아이템도 추가되지만 기존 세팅들이 성능이 많이 올라가고 그와 잘 어울리는 커스텀 옵션들이 신규로 추가될 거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그 커스텀 장비를 좀 더 쉽게 많이 잘 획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는데 왜 이렇게 길게 파밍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냐면요. 네, 지금 그런 어떤 설계가 없이 그냥 무리하게 계속 이제 좋게만 효율적으로만 제공을 하게 되면은 모든 부위를 다 커스텀 에픽의 유효 옵션으로 맞추려고 하는 분들이 많아, 모험가 분들이 많아지실 거란 얘기죠. 네, 그래서 정말 최상위에 있는 분들은 전체 커스텀을 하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바라는 그림은 아까 말씀드린 다양한 세팅과 소수 부위의 커스텀을 잘 융합, 조합해서 쓰시는 걸 바라기 때문에 저희가 점진적으로 어, 차원의 큐브를 조금 더, 더 획득이 쉽게 또는 그 새로운 옵션을 부여할 수 있는 차원의 큐브를 추가한다던가, 네, 전용 파밍 던전도 존재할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어, 지금 급진적으로 이걸 진행하게 되면은 어쨌든 미리 많은 커스텀 장비를 맞추신 분들의 박탈감이 클 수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또 모든 커스텀을 맞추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예, 컨텐츠 상황과 신규 컨텐츠 업데이트의 시기에 맞춰서 저희가 점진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 증폭 효율이 낮다는 거는 사실 예, 저도 잘 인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시스템이기도 하고요. 음, 증폭 효율이 증가하게 되면은 사실 지금 저희가 겪고 있는 버퍼난이 더 심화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래서 그 저희가 선계 지역에서도 새김이나 계승 시스템이 그대로 유지될 거기 때문에 현재 고증폭을 하신 유저, 모험가분들은 그 증폭 수치를 그대로 이관하시게 될 거예요. 음, 제가 예상하기에는 선계에 준비된 이제 신규 난이도의 컨텐츠들에서도 충분히 우대받으시면서 플레이가 가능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사실 고증폭 부분과 그리고 버퍼난의 해결은 사실 양극의 문제라서 저희는 현재는 조금 더 버퍼난 해결 쪽으로 문제점을 좀 더 다루려고 하고 있고요. 네, 새롭게 선보일 어려운 난이도의 신규 던전들에서 그, 그 고증폭 그 모험가분들이 좀 더 우대받으실 수 있는 그림으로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선계 지역에 가서도 현재 아이템들이 이제 거의 처분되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현재 다양한 세팅의 아이템들을 성능을 강화해 줄 예정이고요. 네, 거기에 그 아이템들을 좀 더 완성도를 높여줄 수 있는 커스텀 옵션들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뭐 출혈 데미지 증가 같은 그런 옵션들은 당연히 선계에서도 유효할 거, 유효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장비 성장 메타는 다음 선계에서도 이어질 예정이고요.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장비 성장 수치가 뭐 거의 최대치에 도달하신 모험가분들이 많은 걸로 저희 알고 있습니다. 그 부분들은 전혀 박탈감이나 또는 손실감 없이 저희가 그대로 보존해서 바로 다음 선계 지역으로 이렇게 플레이하실 수 있는 그런 어, 장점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번 버전에서 굉장히 큰 변화를 어, 시도했고 거기서 많은 선발대분들이 박탈감을 느낄 마, 느끼실 만한 그런 어, 패치들을 많이 진행했어요. 그래서 다음 선계에서는 그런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선발대분들의 가치를 어, 온전히 보존할 수 있는 방향으로 설계하고 있습니다.